어, 일단 그래프를 보, 보면 그 A와 아 A가 B가 A A가 B와 충돌하기 전에 운동량은 이 피 제로라고 할 수 있는데 충돌한 후는 마이너스 피 제로이기 때문에 운동량의 부호가 바뀌어서 A는 충돌 전과 반대 방향으로 운동한다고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B가 C, C보다, 아니, B의 질량이 C의 두 배이므로 이렇게 B의 질량을 이 엠, C의 질량을 M이라 놓습니다. 충돌한 후이기 때문에 B의, B의 운동량은 피 제로이므로 피 제로는 이 엠 브이, C는 이 피 제로는 엠 브이 다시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V는 이 엠분의 피 제로, V 다시는 M분의 이 피 제로라고 할 때 V는, V는 사 브이 프라임이므로 C의 속력은 B의, B의 속력의, 아, 잘못했습니다. B의 속력의 네 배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니은은 틀렸습니다. 그 다음에 디귿은 평균 힘은 델타 T분의 충격량 델타 T분의 델타 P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A의 평균 힘을 에프에이라 하면 이 티라는 시간 동안에 영에서 삼, 삼 피 제로까지 변했기 때문에 변했고 C는 T, T분의 이 피 제로라 할 수 있습니다.
따라서 A와 충돌하는 시간보다 C와 충돌하는 동안의 평균 힘이 더 큽니다.
오케이.